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일반전표 입력 메뉴에 추가 입력할 시간인데, 지금 지난번까지 해서 회사 등록, 거래처 등록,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 전기분 재무상태표, 전기분 손익계산서, 거래처 초기 이월까지 마쳤습니다. 자, 이런 일반전표 입력을 위한 모든 과정들이 끝났고요. 자, 본격적으로 자, 일반전표 입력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전표. 자, 우리가 회계상에서 거래인지 아닌지 먼저 식별을 하셔가지고, 자, 거래라 하면 뭐 어떤 걸 거래라고 보실 수 있었어요? 자산, 부채, 자본, 수익, 비용, 요거의 증감, 비용, 자, 이런 것들이 증가나 혹은 감소가 있을 때, 증감, 감소가 있었을 때, 변경이 있었을 때, 이런 것들 우리는 회계상의 거래라고 보실 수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회계상의 거래가 아닌 애들이 있었었죠. 주제도 모르고 계약하자고 보, 채, 교, 이런 것들은 회계상 거래가 아니었습니다. 자, 주는 뭐다? 주문하다, 제공, 계약, 약속, 보관, 채용, 교환, 자, 이렇게 되겠죠. 이런 것들은 회계상 거래가 아니다. 자, 잘 기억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 십일월 일일 매입처 포항상사에서 판매용 상품 이백오십만 원을 매입하고 대금은 현금으로 지급을 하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분개하실 때는 제일 먼저 날짜를 딱 쓰시고요. 이렇게 날짜를 쓰시고 가운데 구분선 하나를 착하니 넣어주십니다. 이렇게 자처럼 그려가지고, 자, T 자처럼 그려가지고, 자, 그 가운데서도 자, 이 부분, 자, 이 부분을 왼편을 차변이라고 부르지요. 그리고 여기 이쪽을, 이쪽은 대변이라고 불러요. 대변. 자, 이렇게 나눠 갖고 보실 수 있겠고, 차변에는 자, 누가 누가 온다. 차변에는 자산하고요. 비용은 차변 쪽이 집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산인의 집과 비용인의 집은 차변이고, 대변인의 집은 자, 여기 지금 보시면 부채와 자본과 수익은 대변이 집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기 집에 항상 좋은 게 있으면 증가했을 때는 자기 집에다가 자, 남겨놓으시면 되고, 집을 나가면은 뭐 한다? 개고생한다 그러잖아요. 그럼 여기 보시면 지금 상품이라는 게 이백오십만 원을 매입을 하고서 대금은 뭘로 지급을 했습니까? 현금으로 지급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현금이라고 하는 거, 이것은 자산.
자, 그래서 현금이라는 것은 자산이니까 자산인의 집은 차변이었습니다. 차변. 그런데 현금을 지급을 하다 보니까 현금이라고 하는 거가 어떻게 된다? 나갑니다. 나가. 그래서 현금이라는 자산이 감소했어요. 그러면 집 나갔기 때문에 반대편에다 기록을 해주셔야 되고 금액은 이백오십만 원 이렇게 써주시고요. 자, 현금이 나간 대신에 누가 들어왔다? 상품을 매입했습니다. 자, 상품이라는 것은 자산이지요. 그래서 상품이라고 하는 자산의 증가가 벌어졌다. 자산의 증가가 벌어졌고 금액은 이백오십만 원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것을 뭐라고 부른다? 분개라고 하죠. 분개. 자, 그래서 분개는 어떤 계정 과목에 얼마의 금액을, 자, 얼마의 금액을 차변 혹은 대변에 기록할 것인가? 자, 이게 바로 분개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십일월 일일 날짜에 차변에 상품 이백오십, 대변에 현금 이백오십 이렇게 나갔다. 자, 요 사항을 직접 자, 이렇게 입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산회계니까 실제 프로그램에다 이제 넣어보셔야 되겠지 않습니까? 자, 여기 오셔가지고 자, 이쪽에다가 현, 음, 이쪽에다가 상품 이백오십, 그리고 대변 쪽에다가는 현금 이백오십. 자, 이렇게 쓰시면 되겠어요. 날짜부터 쓰겠습니다. 십일월 일일자. 자, 구분칸에다가, 구분칸에다가 자, 이렇게 현금이 나갔을 때 현금이 나간 것을 무슨 전표 끊는다? 출금 전표 끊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출금 전표. 자, 일 번 쓰시고요. 그러고 나서 여기다가 백사십육 번 상품. 자, 이렇게 직접 코드를 쓰셔도 되고, 코드를 처음 이제 모르겠어요 하실 때는 상품 이렇게 두 글자를 찍고 보시면은 백사십육 번 상품 보이시죠? 넣으시고 거래처 코드는 일단 생략하시고 적요도 생략하십니다. 시험 보실 때는 금액만 이백오십만 원 이렇게 넣어주시게 되면, 자, 요거 한번 밑에 하단 열어보겠습니다. 차변의 상품, 대변의 현금 이백오십만 원이 반영이 된다는 거죠. 자, 어떻습니까? 자, 어렵죠? 처음에 입력을 하실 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체크하시고 삭제 자, 하시면은 지워집니다. 자, 다시 날짜 쓰시고 십일월 일일 쓰시고, 자, 요거를 그대로 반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전표를 입력하심으로써. 자, 이때 구분을 잘 보시고 넣으셔야 되는데 밑에 하단에 보시면 일 번이 무슨 전표? 출금 전표.
자, 일 번은 출금전표가 되겠다. 자, 일 번은 출금전표, 그리고 이 번은 입금전표, 그리고 삼 번하고 사 번은 대체전표인데요. 걔네들은 이제 차변 넣을 때, 그리고 이쪽은 대변 넣으실 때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현금이 나갔기 때문에 이런 전표는 무슨 전표다? 현금이 나갔을 때 이런 전표를 출금전표라고 보시면 된다. 자, 그러면은 이 출금전표를 입력을 하시려면은 자, 여기다가 코드 번호를 쓰실 때 자, 몇 번을 쓰신다? 그렇지, 일 번을 쓰신다는 거죠. 일 번을. 자, 여기다가 일 번 이렇게 쓰시면 현금이 나갔다는 거지요. 여기 지금 현금 잔액이 보시다시피 삼천오십만 원이 있습니다. 자, 눌러보시게 되면 현금 출납장 잔액이 삼천오십 있다. 자, 요건데 요걸 이제 반영을 하게 되면은 이백오십만큼 빠질 거예요. 여기서 현금 잔액이 줄어들 겁니다. 자, 그렇게 하고 상품. 자, 상품 두 글자 찍으시고요. 상품. 자, 이백오십만 원 넣고, 자, 이렇게 보시면은 밑에 하단에 상품과 현금이 자, 이렇게 반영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이백오십만 원이 그새 정리가 돼가지고 전산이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죠. 벌써 이천팔백만 원이 현금 잔액으로 보인다. 사장님이 지금 현금 잔액이 얼마나 있습니까? 하고 물어보면은 바로 이천팔백만 원 있습니다. 이렇게 대답해 줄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 것도 해볼까요? 자, 이 부분도 자, 해보겠습니다. 자, 십일월 삼일자 되겠습니다. 십일월 삼일자. 자, 날짜부터 쓰시고요. 날짜 쓰시고. 자, 상품을 매출했군요. 대금은 현금으로 받았습니다. 그랬으면은 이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구분선 넣어주시고 현금으로 받았다 그러면 현금이라는 자산이 증가된 거지. 현금 자산은 차변에다가 쓰시는 거예요. 현금은 자산, 자산은 차변에다가. 그리고 요 현금이 왜 들어올 수밖에 없었느냐? 바로 상품을 뭐 했기 때문에? 매출했기 때문에. 상품 매출이 되겠습니다. 상품 매출. 자, 이렇게 대변 쪽에다가 계정 과목을 상품 매출이라고 하는 수익 계정 과목을 쓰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쓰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자, 어떤 경우에는 상품, 어떤 경우에는 상품 매출, 자, 헷갈려 하시거든요. 자, 이렇게 상품이라고 하는 계정 과목을 실기에서는 이분법을 씁니다. 이분법. 일 분법은 뭐고 이 분법은 뭐냐. 자, 이렇게 들어왔을 때 상품, 나가도 상품 이렇게 쓰면은 그건 일 분법이라고 그래요. 일 분법. 자, 일 분법. 지금 우리 실기는 항상 무슨 방법을 쓰느냐면 이분법 씁니다. 우리는 이분법. 자, 상품 이분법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들어왔을 때 구입 시는 상품이라고 쓰고, 구입 시에는 상품이라고 쓰고, 구입 시 보통 대변 쪽에는 뭐 보통예금 통장에서 결제했다고 할게요. 그리고 이게 지금처럼 매출, 매출 시에는 대변에다가 상품 매출 이렇게 잡는 거죠. 상품 매출 이렇게 해서 상품이란 계정 과목을 두 개로 잡았다고 해서 두 개로 잡았다고 해서 이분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들어왔을 때 상품, 매출했을 때 상품 매출, 혹은 구입시라고 하셔도 되고 여기를 매입시라고도 하니까 자, 이렇게 매입과 매출로 나눠서 보셨을 때 들어오면 상품, 나가면 상품 매출 이렇게 쓰는 것을 무슨 방법? 이분법이라고 한다. 실기에서는 일분법을 쓸 수가 없어요. 실기에서는 자, 무조건 이분법을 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유인 즉슨 결산할 때 정확하게 그 이유가 나오니까 그때 보기로 하고, 자, 지금은 이것만도 버겁지요. 자, 이렇게 해서 현금이 들어왔으니까 무슨 전표 끊는다? 자, 입금 전표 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자, 날짜 바꿔주시게요. 일월 삼일자 쓰시고 이렇게 입금, 자, 입금 전표는 이 번이 되겠습니다. 이 번. 그래서 이, 이 번 입력해 주시고요. 저기다가 상품, 자, 매출 하셔가지고 금액은 칠백칠십만 원. 자, 이렇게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칠백칠십만 원. 자, 그러면 그곳에 또 현금이 늘어났습니다. 칠백칠십만 원이 반영됐지요. 자, 여기다가도 십일월 오일 넣으시고 판매용 문구류 일체를 천오백만 원에 매입을 했습니다. 그랬으니까 자, 보시다시피 또 뭐가 나왔다? 매입이라고 하는 게 나왔지요. 자, 여기 앞에서 판매용자가 나왔을 때 이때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서울상사가 취급하는 물품이 문구였기 때문에 상품 천오백만 원을 매입을 했고요. 자, 대금은 외상으로 했습니다. 계정 과목을 굉장히 어려워하시잖아요. 처음에는 자, 외상 나왔고 매입금 나왔으니까 자, 대변 쪽에 쓰실 때는 뭘로 보실 수 있다? 외상 매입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천오백만 원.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입력을 해 주셔야 되죠. 자, 십일월 오일자. 자, 오셔가지고 입력을 하실 때 여기는 현금이라고 하는 게 수반되지가 않았어요. 고로 차변에, 저기를 차변에, 자, 상품, 상품, 차변에 상품. 자, 백사십육 번 쓰시고 금액 천오백을 쓰시고요. 십오 더하기 더하기. 그리고 대변입니다. 대변은 사 번이지요. 여기 옆에 보시면 결산 차변, 결산, 대변도 있지만 우리는 자, 그냥 사 번을 쓰시는 겁니다. 아직 결산 아니니까요. 그리고 지금 빨갛게 대차가 생겼다고 해서 순간 당황하시면 안 되죠. 아직 대변 거 이쪽 걸 쓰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차액이 생긴 거니까 의뢰 그러려니 보시고 여기다가 사 번 눌러서 외상 매입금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금액 천오백을 쓰시면은 점수를 주는데 보통 삼 점을 주지요. 근데 여기서 감점이 생기게 됩니다. 뭘 안 했을 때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외상 매입금에 대해서는 뭘 관리를 해야 되느냐, 거래처 관리를 꼭 하셔야 돼요. 거래처. 이 거래처 안 쓰게 되면은 마이너스 일 점이 됩니다. 즉 외상 매입금 천오백만 원을 누구에게 줘야 되는지 여기 보시다시피 누구에게, 그렇지요. 상수상사에게 지급을, 자, 상수상사에게 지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오셔서 여기다가 상수를 쓰시면 돼요. 자, 이렇게 쓰시면은 상수상사가 반영이 되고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채권 채무 관리도 하셔야 된다. 자, 안 했을 시에는 마이너스 일 점 감점이 있다. 자, 그 다음 것도 해볼까요? 자, 점점 어려워지고 있죠? 자, 십일월. 자, 십일자입니다. 자, 이번에도 상품을 매입을 했습니다. 그렇다면은 상품이라고 하는 거 매입을 했으니까 차변에 상품 쓰시면 돼요. 매입하기로 하고가 아니죠. 매입하고니까 이거는 했다는 거니까 정확히 차변에 상품. 자, 이렇게 쓰시면 되겠는데요. 상품을 샀으니까 결제를 해줘야 되지요. 결제를 어떻게 했느냐. 삼백오십은 뭘로 해줬다? 자, 현금으로. 현금으로 지급을 했습니다. 일부 현금 지급하고, 그렇죠. 나머지 잔액은 외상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이 부분에다가 현금으로 삼백오십만 원 나갔고요. 삼백오십만 원 나갔고, 그리고 잔액은 외상했다 그랬으니까요. 여기다가 쓸 수 있는 게 외상 매입금. 그렇죠. 잘하셨어요. 자, 외상 매입금이 되겠습니다. 천만 원. 자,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입력을 하시는지 보겠습니다. 자, 일단 날짜 십일월 십일자 오셔가지고 차변에 자, 상품 쓰시지요. 그런데 여기 꼭 차변부터 써야 되느냐 그런 건 아니에요. 대변 먼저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차변에 천삼백오십만 원 쓰시고요. 그 다음에 현금과 외상 매입금 있지요. 자, 요거, 요것도 쓰셔야 되죠. 자, 대변 쪽으로. 그래서 현금 쓰시고요.
삼백오십 쓰시고 아직도 마무리가 안 돼가지고 뭐가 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차액 생겼지 않습니까? 이 외상 매입금을 또 쓰셔야 되죠. 저기다가 오셔서 사 번 하시고 외상 매입금. 이번에 어차피 거래처 써야 된다는 거 알고 계시지요? 그래서 거래처까지 천만 원 쓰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상황에 거래처를 쓰고 어떤 상황에 거래처 쓰지 않는다? 지난 시간에 했습니다. 채권, 채무 해가지고요. 거래처 써야 되는 애들 열 가지 이상. 자, 외상 매출금, 외상 매입금, 받을 어음, 지급 어음, 선급금, 선수금, 미수금, 미지급금, 대여금, 차입금. 이 열 가지만큼은 반드시 받을 것, 줄 것, 거래처 관리를 하셔야 된다. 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에요. 자, 우리 현장에 나가시면은 이런 모든 것에 대해서 거래처를 쓰지요. 그렇지만 시험에서는 시간 관계상 꼭 필요한 애들, 이걸 안 쓰면 마이너스 일 점 감합니다. 자, 이렇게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일부러, 일부러 자, 여기 이 부분을 실수로 삭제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삭제, 삭제를 하는 방법 보여드리려고요. 그러다가 어, 현금 다시 입력을 해야 됩니다. 그럼 이 밑에다가 입력을 하시면 되겠지만 굳이 이 사이에다가 넣고 싶어요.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 전표 라인 삽입 해가지고 오른쪽 누르셔서 삽입해가지고 입력하는 방법도 있더라. 자, 있더라. 요겁니다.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은 되겠죠. 자, 그런 다음입니다. 자, 요번에는 이 외상 매입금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해갖고 잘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마우스 오른쪽 누르셔가지고 여기 보시면 체크펜이라는 게 있어요. 체크펜 누르셔가지고 뭐 주황색, 자, 이렇게 체크를 해놓고요. 자, 지나가 보시면은 주황색으로 체크가 돼 있어서 나중에 아무래도 한눈에 띄니까 쉽게 또 아하 요거 구로상사에다가 천만 원 갚아야지, 자, 이렇게 기억하기가 쉽다는 거죠. 체크펜 사용하는 거, 그 다음에 라인 삽입하는 거 해봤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십일월 이십일자 것도 해볼까요? 자, 상품을 또 요번에도 매출했다. 자, 상품 매출 나왔습니다. 상품 매출. 자, 그렇다면은 자, 대변 쪽으로 가서 대변에 상품 매출. 자, 이천사백이십만 원 매출했고요. 자, 그 가운데서도 사백이십은 현금으로 회수를 했습니다. 사백이십은 현금으로. 그리고 나머지는 외상했지요. 자, 외상 매출금.
그래서 이천만 원 예상 매출금. 자, 이렇게 잡으시면 되고, 자, 예상 매출금의 거래처는 노량진 상사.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일월 이십일자. 자, 이때요. 자, 대변 먼저 쓰셔도 된다. 자, 상품 매출 입력하셔가지고, 자, 금액 이천사백이십만 원 넣고, 자, 이번 차변 쪽에는 현금. 현금 백일 번인 거 아시겠죠? 현금 넣으시고, 그리고 또 차변 쪽에는 외상 매출금, 외상 매출금 백팔 번이죠. 거래처 노량진까지 입력하셔가지고 이천만 원 입력하셔서 자, 마무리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마무리 자, 하시면 되겠다. 중간에요. 무슨 일이 벌어질 수 있냐면 이 기능 모음 쪽에서 제가 일부러 전표를 수정하겠습니다. 여기를 이 번으로 수정하겠습니다. 자, 이런 일이 생길 수가 있다는 거예요. 평소 같으면 일일일 해서 십일월 이십일자에 전표번호 세 장 다 일일일 나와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잠깐 어디 좀 갔다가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이게 다른 전표인 줄 알고 여기 번호가 이 번 돼요. 그럴 때는 밑에 보시면 이렇게 차액이 생깁니다. 차액이 생깁니다. 이런 경우에는 기능 모음 쪽에 가셔가지고 이 번호 수정을 누르셔가지고 번호 수정을 누르셔가지고 여기 번호를 일 번으로 고쳐주시고요. 다시 가서 이 번호 수정을 없애주셔서 자, 이렇게 차액 생기는 것을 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은 이제 해보셔야 돼요. 해보셔야지 이런 오류도 만나고 수정도 해보시고 해야지 늘어가겠죠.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